창가로 스며드는 부드러운 햇살, 그 속에 정지된 듯 서 있는 한 쌍의 남녀. 이 조용하고 엄숙한 방 안에서 두 사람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육백 년이라는 시간을 건너 우리 앞에 놓인 이 그림은 어쩌면 단순한 초상화가 아닐지도 몰라요. 숨을 죽이고 화면 중앙 작은 거울을 들여다보세요. 그곳엔 우리가 미처 보지 못한 누군가가 우리를 마주하고 있거든요. 이들은 대체 무엇을 그토록 영원히 남기고 싶었던 걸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얀 판 에이크가 그린 아르놀피니 부부의 초상화입니다. 여러분, 이 그림을 처음 보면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화려한 초록색 드레스를 입은 여인과 커다란 모자를 쓴 남자의 모습이 무척 경건해 보이죠. 마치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는 고요한 성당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이 그림은 세밀함의 끝판왕이라 불려요. 여인의 드레스 자락 하나하나, 바닥에 굴러다니는 나무 신발의 질감까지 소름 돋을 정도로 정교하거든요. 하지만 이 정교함 속에는 우리가 무심코 지나치기 쉬운 비밀들이 숨어 있어요. 천장에 딱 하나 켜져 있는 촛불, 충성심을 상징하는 작은 강아지, 그리고 창가의 오렌지까지. 이 모든 건 두 사람의 결합을 축복하기 위한 장치들이죠. 자, 이제 이 영상의 진짜 주인공인 거울 이야기를 해볼게요. 부부의 등 뒤에 있는 작은 볼록 거울을 아주 자세히 봐주세요. 그 거울 속에는 방금 우리가 본 부부의 뒷모습뿐만 아니라 문으로 들어오는 두 명의 사람이 더 비치고 있어요. 그중 파란 옷을 입은 사람이 바로 이 그림을 그린 화가 얀 반 에이크 본인이에요. 그리고 거울 바로 위에는 아주 멋들어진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죠. 얀 반 에이크가 이곳에 있었다 라고요. 단순히 상상해서 그린 게 아니라 내가 이 성스러운 약속의 순간을 직접 눈으로 보고 기록했다는 인증인 셈이에요. 요즘으로 치면 결혼식 날 찍은 스냅 사진이나 동영상 같은 역할을 이 그림이 대신하고 있는 거죠. 왜 화가는 이토록 집요하게 거울 속 자신까지 그려넣으며 증거를 남기려 했을까요? 십오 세기 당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한다는 건 언제든 죽음이나 이별로 사라질 수 있는 불안한 약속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이 찰나의 순간을 영원히 박제하고 싶었던 거죠. 우리는 서로를 사랑했고 신 앞에서 이 약속을 맺었다는 그 진실을 시간이 흘러 자신들이 세상에 없더라도 누군가는 기억해 주길 바라는 마음이었을 겁니다. 그림은 더 이상 캔버스가 아니라 두 사람의 계약서이자 사랑의 유효기간을 무한대로 늘려주는 기억 장치가 된 거예요. 육백 년이 지난 지금 우리가 이 부부를 보며 따뜻함을 느끼는 건 그 속에 담긴 변치 않길 바라는 인간의 진심이 전해지기 때문 아닐까요?
누군가를 깊이 사랑할 때 우리는 종종 이 순간이 영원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곤 하죠. 얀 반 에이크는 붓끝으로 그 소망을 현실로 만들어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하루 중에도 육백 년 뒤 누군가에게 보여주고 싶을 만큼 소중한 순간이 있으신가요? 만약 있다면 여러분만의 방식으로 그 마음을 꼭 기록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르놀피니 부부가 그랬던 것처럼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의 울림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숨겨진 온기가 있는 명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